아침 사과보다 10배 좋은 음식들. 아침 사과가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이 음식들은 사과보다 더 뛰어난 건강 효율을 가진 아침 식사 재료들입니다. 하루의 컨디션은 아침 식사에서 시작됩니다. 뭘 먹느냐가 곧 그날의 에너지 수준을 결정짓죠. 오늘 영상에서는 공복 위장에 부담 없으면서도 소화, 간 해독, 포만감, 호르몬 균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아침 식사 재료 TOP3를 알려드립니다. 1. 삶은 병아리콩. 포만감과 혈당 조절의 핵심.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섬유질이 위에서 천천히 소화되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죠. 병아리콩은 또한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해 두뇌 집중력과 업무 효율도 향상시켜줍니다. 이 음식은 비타민 B군과 엽산까지 풍부해 피로 회복과 신경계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전날 삶아두기만 하면 바쁜 아침에 따로 조리할 필요 없이 바로 섭취 가능하죠. 2. 양배추절임. 위장을 깨우는 천연 소화제. 공복 위장은 민감하고 예민한 상태입니다. 이때 과도한 산이나 불균형한 음식이 들어가면 속쓰림, 트림, 더부룩함이 쉽게 발생하죠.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고도 불리는 메틸메티오닌이 들어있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양배추를 소금이나 식초에 살짝 절여 발효시키면 유산균까지 생성되어 장 건강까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염도도 낮고 조리도 간단해 속 편한 아침 식사 재료로 아주 훌륭합니다. 3. 들기름 생두부. 간 해독과 호르몬 밸런스를 한 번에. 생두부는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아침 공복에 먹을 때 그 가치가 더욱 높아집니다. 밤새 간은 노폐물과 독소를 처리하고 휴식에 들어가죠. 아침 식사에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공급돼야 간 해독 작용이 제대로 마무리됩니다. 여기에 들기름을 곁들이면 오메가-3 지방산과 리놀렌산이 간의 대사효소를 자극하고 호르몬 대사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40대 이후 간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할 때 들기름 생두부는 아침 간식으로 매우 추천됩니다. 기호에 따라 무염 간장, 다진 파를 살짝 곁들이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 작은 식단 변화가 하루의 에너지와 건강을 크게 바꿉니다. 내일 아침부터 이 음식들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아침 식탁이 바뀌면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